여행이 좋다. 낯선 곳에 있는 나라는 사람을 좋아한다. 그 속에서 찾게 되는 몰랐던 나의 새로운 모습. 여행의 끝마침에선 책 한 권을 끝낸 것만 같다. 도시보다 자연을 좋아한다. 계절별로 피어나는 꽃, 걸음걸음마다 피어나는 흙냄새. 비로소 쉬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다. 그 감동을 잊지 않기 위해 기록한다. 내가 잠시 쉬어갈 때, 잠시 돌아갈 때, 그때의 나를 다독이기 위해. 나의 다음 여행지는 남미다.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대륙, 다른 문화의 사람들, 그 안에 어우러질 나의 모습이 기대된다.